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이아는 서기관이요. 아일루스의 아들, 여우사밧은 사관이요. 여우야다의 아들, 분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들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시리아는 지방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오. 아이아살은 국내 대신이오. 압다의 아들, 아돈이람은 노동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 관장을 둠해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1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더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는 벤후리요 마가스와 사알빔과 베세메스와 엘론 베타남에는 벤데게리요아룻보세는 베네세진이 소고와 헤벨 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박돌 높은 땅온 지방에는 베나비나다베니, 그는 솔로몬의 딸다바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하나가 무기도와 이스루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베스안 온 땅은 아일롯의 아들 바하나가 맡았으니 베스안에서부터 아벨 무올라에 이르고 용르한 바깥까지 미쳤으며 길르앗 라모세는 벤게벨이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문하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에 성벽과 놋 빗장 있는 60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하나임에는 이또의 아들 아이나답이오 납달리에는 아이마하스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로데는 후세의 아들 바하나요, 이사가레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바시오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무이요. 아모리 사람 왕 시온과 바산 왕 옥의 나라 길르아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베리니 그 땅에서는 그한 사람만 지방 관장이 되었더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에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30고루요 굵은 밀가루가 60고루요. 살찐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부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에 말 외양간이 4만 2호 마병이 만 2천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줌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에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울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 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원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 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내 나는 우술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